오늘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서 우리 지난 우리 열왕기하 10장 1절에서 14절의 말씀을 먼저 다시 한번 새기는 시간 갖겠습니다. 어제 말씀에서는 예후가 집요한 이 사후 처리에 대한 기록들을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사마리아에 머물고 있었던 이 아합의 아들, 이들의 인원이 무려 70명이 되는데 이들의 그야말로 뒤처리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가라고 보았더니 이들을 관리하고 있는 대신들과 스승들, 이들에게 예후가 편지를 보내죠. 그러면서 너희들이 힘도 있고 병거도 있으니 그 70명 중에서 똑똑한, 어질고 현명한 그런 사람을, 왕자를 왕으로 세워서 나랑 싸워보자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너희들 싸울 그런 자세와 준비가 되어 있는가를 파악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했던 답은 무엇이냐? 어떻게 우리가 두 왕, 즉 북이스라엘 왕과 남유다 왕을 한꺼번에 초토화시킨 예후 당신에게 우리가 어찌 싸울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당신의 종이니 당신이 마음이 좋을 대로 하십시오 라는 답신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또다시 이제 두 번째 편지를 쓰게 되죠. 그러냐? 그러면 너희들이 진짜 나의 신하로 내 말을 듣겠느냐? 라고 한다면 테스트죠. 테스트처럼 이 일들을 처리합니다. 그러면서 너희들이 섬겼던 너희들의 왕자였지만 이들을 죽여서 이들의 목을 담아가지고 내게 오면 내가 너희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랬더니만 이들이 진짜 그 다음 날이 되더니만 정말 그들을 죽여서 그것도 정말 관에 담고 함에 담은 게 아니라 광주리에 대충 담아가지고 가지고 왔단 말이죠. 그래서 예후가 어떻게 했느냐, 이들의 머리를 이스라엘 성문 어귀에 두 무더기가 되도록 쌓아라 라고 얘기를 해요. 그 다음날 이제 예후가 이제 만인들 앞에서, 아마 제가 봤을 때 예후는 이 정치적 감각과 또 남다른 리더십 그리고 남다른 이 그 정무 감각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이거를 초토화시키면 자신에게 모든 원망이 가게 되는데 자신만 피를 묻히는 게 아니라 대신들 모두에게 피를 묻히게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 쿠데타가 정당한 쿠데타라는 것을 여러분 이제 이 왕이 얼마나 잘못했으면 이 대신들도 다 이렇게 동참하지 않았느냐라고 하는 이 전시 효과로 백성들에게 홍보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나는 내 왕을 죽인 사람이지만 이들이 지금 누구냐? 이들이 참 의로운 사람 아니냐? 이들이 와서 했다는 건 백성들이 다 알 정도로 여러분 정말 고위 대신이었고 존경받는 백성들의 대신들이었을 것으로 분명하게 보입니다. 그러니 이들이 의로운 사람 아니냐? 이들도 그들을 의롭다고 칭찬해야 자신의 쿠데타가 정당화가 되니까 이들을 막 지켜 세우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이들의 죽음이, 왕자들의 죽음을 슬퍼하지 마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이 내용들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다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셨던 그 핏값을, 이 아합의 핏값이 바로 이렇게 돌아가게 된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하죠. 그러면서 이제 이 모든 자신의 이 죽음들을 그렇게 정당화하고 이제 끝난 것처럼 보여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스라엘 성, 이 성이 이제 아마 두 개로 나눠졌던 것 같아요. 이게 왕의 권력이 있었던지 어쨌든지 간에 이스라엘 성이 있었는데 이 성의 모든 부분들을 떠나기 전에 이스라엘에 남아져 있었던 아합의 모든 세력들을 진멸한 후에 이제 사마리아로 넘어가게 된 겁니다. 그럼 사마리아에 가다가 한 양치는 목동의 집에 머무르게 되는데, 여기에서 아마 여기는 그 양치는 목자의 집, 이게 아마 큰 목자의 집이었던 것으로 보여지고, 이 집이 예전에는 여관처럼 또 그냥 주막처럼 사용되던 그런 곳이 아니었겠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 여러분 여기 가서 보니까 자기들만 머물고 있는 게 아니라 어떤 무리가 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은 누구냐라고 예후가 물었더니 우리는 아하시야의 형제들이다. 지금 태후를 만나러 가는 길이다 라는 이야기를 해요. 근데 여기에서 이게 정말 그들에게는 불운이었고 예후에게는 이게 정말 그야말로 기회였던 이 시간, 그들이 예후를 알아보지 못한 거예요. 그러면서 자신들의 신분과 자신의 목적을 다 노출하게 되죠. 그 이야기를 들었던 예후가 이들을 다 처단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숫자가 무려 42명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의 죽음이 어떻게 된 것이냐, 이것은 바로 헤렘이라고 얘기하는 하나님의 진멸하는 이 방법들을 예후가 아주 충실히 따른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으며, 그리고 여러분 이제 이게 어떻게 이 부분들 어떻게 이렇게 끔찍하게 사람들을 죽이고 그렇게 하실 수 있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부분들, 여기에 걸린다면 오히려 우리가 문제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냐? 여러분 하나님의 시선으로 하나님의 심정으로 성경을 보아야 되는데, 여러분 이제 그 나쁜 게 아니에요. 나의 시선으로 내가 보다가 보면 여러분 탁탁 걸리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게 여러분 이제 나를 돌아보는 아주 중요한 장면들이라는 거죠. 그게 중요한 대목이에요. 아, 내가 이 정도로 내가 이 사람들에게 또 정말 동질감을 느끼고 또 이들과 동일시하면서 마음 아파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나에게도 그런 근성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나도 죄짓고 싶고 나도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고 이런 부분들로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에서 깨달아서 말씀을 더 많이 잘 새겨야 된다는 것이고, 또 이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심정을 알아가는 과정이 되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여기에도 걸려 있다면 이건 내가 정말 인본주의적인 신앙을 갖고 있지 않은지 오히려 더 깊은 부분들까지 해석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어제는 너무 중요한 이야기 정말 같이 나누었고, 이제 오늘은 예후의 본격적인, 아니 이제 그 예후의 사람들뿐만 아니라 아니 아합의 사람들뿐만 아니라 아합이 망쳐놓았던 북이스라엘의 신앙을 바로 세우는 이 신앙개혁의 일에 착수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이 길을 가다가 이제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이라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이 두 단어가 되게 중요한 단어입니다. 여호나답이라는 사람과 이 사람이 레갑의 아들이다. 이 부분들이 이제 나중에 여러분 예레미야 35장에 이 사람들이 다시 등장해요. 그때는 여러분 신실한 사람들로 신실한 가문으로 다시 등장하게 되는데, 그래서 여러분 이 레갑의 이름들이, 레갑의 이 일화가 여러분 정말 그 단 두세 절에 기록되어져 있는데, 성경 제가 말씀을 드렸죠. 성경은 복선처럼 이렇게 그 기입하여 이렇게 기록하는 적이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여러분 이 복선인과 동시에 이 여호나답, 이 레갑의 자손이 얼마만큼 활약을 했는지, 그리고 당시에 얼마만큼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었는지를 여러분 드러내는 중요한 장면이다라는 거예요. 단 두세 절밖에 나오지 않은 이 장면을 여러분 기억하시며 나중에 이제 보셔요. 그럼 제가 나중에 여러분 우리 그 열왕기하에 이런 내용이 나왔죠? 라고 이야기할 때 바로 이 사람을 떠올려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레갑의 가문은 이 여호나답을 중심으로 시작이 되게 됩니다. 아니, 그 전부터 레갑이라는 사람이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 신실한 믿음의 가문, 그 중에서 여호나답이 바로 이 믿음의 가문을 신앙으로 일으켰던 아주 중요한 인물이었다라는 겁니다. 이 가문은 여러분 포도주를 금하고 도시의 생활과 또 토지의 소유를 금하면서 장막에 살면서 청빈하게 그리고 거룩하게 사는 가문으로 나중에 변화되게 돼요. 근데 이게 예레미야 35장에 왜 나왔느냐?
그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의미를 잃어요. 여러분, 중심을 잃어요. 신앙을 잃어요. 타협을 합니다. 또 자기의 구미에 따라 정말 합리화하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바로 레갑 자손이 여러분 이들과 바로 대척점에서 마음의 중심을 가지고 신실하게 주님을 섬기는 사람들로 부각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때 이 여호나답을 만나 예후가 말합니다. 내 마음이 네 마음을 향하여 진실하니 너도 그러하냐라고 묻습니다. 여러분, 이게 좀 생뚱맞지 않습니까? 이 사람이 누구이건데 이 사람에게 가서 내 마음이 너를 향하여서 진실한데, 이게 뭐냐면 내가 너에게 러브콜을 보내는 마음이 진심이고 또 나라를 향한 마음이 진심인데 너는 진심이냐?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나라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 또 내가 생각하는 바에 대해서 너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이 예후가 아무나 찾아간 것이 아니라 아마 당시에 정말로 신실하고 영향력이 있었고 그리고 주님의 마음을 품은 사람을 찾아갔던 것으로 여러분 보여집니다. 그러니 이 여호나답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의 신앙은 그러하다, 진실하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당신이 하는 일들이 진실하다면 나 역시 그러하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때에 예후와 여호나답이 손을 잡습니다. 그리고 손을 내밀어 그를 병거 위로 끌어올리며 말하지요. 나와 함께하자. 내가 여호와를 위한 열심을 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장면이 중요한 것은 여러분 이제 동등한 여러분 이제 나라로 말한다면 동맹, 사람으로 말한다면 동료계, 그리고 동등한 위치에 나와 함께하자라고 하는 여러분 거룩한 콜링이 바로 이 예후와 여호나답의 손잡음입니다. 자, 이런 이 부분들을 잘 기억하시며 그 다음 내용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여기서 매우 중요한 장면을 보게 되는데, 여러분, 우리는 누구와 손잡는가라는 것에 따라 우리 인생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아주 중요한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태까지 계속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북이스라엘의 여러분 아합과 남유다의 여호사밧이 손을 잡게 돼요. 여러분, 여호나답은 그 당시에 여러분 정말 찾아보기 어려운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신실한 사람이었고 하나님께서 여호사밧이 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마다 하나님이 들어주셨어요. 그리고 전쟁에 아합과 함께 나아갔을 때 아합은 전장에서 죽게 되고 또 아합이 옷을 갈아입자라고 얘기하면서 자신이 북이스라엘의 왕의 옷을 입고 있을 때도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그 전장 가운데도 죽지 않고 살아남아요.
하나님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그때마다 도와주셨던 이 왕이 여호사밧 남유다의 왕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의 정말 치세 중에 가장 부끄럽고 가장 정말 그야말로 최악의 실정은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아합과 손잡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아합의 딸을 며느리로 맞이하여 사돈지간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을 잘 사귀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그리고 여러분, 아합의 딸 아달랴를 며느리로 맞이하면서 여러분 이제 남유다 역시 무너지는 수순을 밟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어디에 손을 잡느냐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여러분 이제 이 세대를 넘어서 아합의 아들 여호람 그리고 여러분 여호사밧의 아들 아하시야 역시 서로가 손을 잡게 돼요. 그리고 나중에 우리가 계속 살펴보았잖아요. 아하시야가 여러분 그 이스라엘에 여러분 여호람을 보러 왔다가 그 역시 죽임을 당해요. 그리고 아하시야가 이 북이스라엘과 좋은 관계를 맺는 것을 통하여서 아하시야의 형제들 역시 무려 42명이나 죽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랑 손을 잡느냐의 결과가 이렇게 비참하게 끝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예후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여호나답과 이 예후가 손을 맞잡음으로 말미암아 어떤 일들을 벌였냐면 그 연합의 결과가 17절 이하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예후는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그리고 이스라엘은 나라고 이스라엘은 지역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아합의 세력들을 진멸하고 난 뒤에 이 사마리아로 넘어가면서 남겨진 아합의 세력들 역시 진멸하지요. 그리고 여러분 헤렘의 심판, 하나님께서 말하는 진멸함의 심판을 여기에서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후와 여호나답의 연합은 거기서 멈추지 않고 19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이제 뜬금없는 광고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이 바알의 선지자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선포하는 것이죠. 아합은 조금 섬겼으나 예후는 많이 섬길 것이다. 그러니 너희들은 걱정하지 말고 나와 함께 와서 바알에게 제사를 드리자라고 공포를 합니다. 이런 내용들을 이제 보게 되면 아마도 이 바알의 제사장들이 이제 그 자신의 그야말로 권력으로 여러분 그 연을 닫게 했던 이 아합의 세력들이 다 죽는 것을 보고 음지에 숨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뿔뿔이 흩어지고 이제 우리도 끝났구나. 우리도 이제 그야말로 종교가 연합됐던 이 일들이 우리에게도 이제 파급 효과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숨었던 것이죠.
그것을 이제 예후가 아주 단박에 뿌리를 뽑기 위해서 이 대대적인 광고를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사장들뿐만 아니라 선지자들뿐만 아니라 이 바알을 섬기는 모든 사람, 관련된 모든 사람들은 나와서 이제 대대적인 그 제사를 드리자. 쉽게 말하면 여러분 이제 이제 대무당들, 전국에 있는 대무당들에게 광고를 한 겁니다. 내가 전국적인 굿판을 아주 크게 열릴 테니 시주도 많이 하고 돈도 많이 내서 내 굿판을 아주 정말 역사적인 굿판을 벌릴 테니 모든 무당들은 다 오시오 라고 선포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예후가 뒤에 배후에 80명의 군사들을 칼을 차게 하고 이제 이거를 다 갖다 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모였는지 그 건물 안에, 그 모임 장소 안에 사람들이 이쪽부터 저쪽까지 가득 메웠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나서 80명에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한 사람도 보내지 말라. 만약에 한 사람도 놓치는 경우가 있다면 그 놓치는 사람의 생명을 네가 대신 갚아야 될 것이다 라고 엄명을 내리고 이제 누구랑 함께 하느냐? 여기에 바로 여호나답과 함께 합니다. 그리고 여호나답이 함께 이 일들을 진행하며 이 바알의 제사장들과 선지자들 모두를 한꺼번에 초토화시키죠. 그리고 거기서 멈춘 것이 아니라 이제 예후는 산당으로 올라가서 이 바알의 목상, 이 이제 여러분 금속으로 만든 이 신상이 있고 나무로 만든 이제 신상이 있는데 아마도 바알의 신상들은 나무로 만들었던 것으로 보여져요. 이 목상들을 다 끄집어내서 찍어내고 부러뜨리고 이렇게 된 거예요. 또 거기서 멈춘 것이 아니라 예후는 그 바알을 섬기는 신당을 변소로 만들어버렸다, 화장실로 만들어버렸다라는 거예요. 이런 정말 오늘날로 표현하면 예후는 이 완벽한 신앙개혁을 정말 그야말로 사이다처럼 이 모든 일들을 진행하게 된 것이지요. 그러면서 여러분 저는 이 부분들을 어떻게 해석하고 바라보았느냐. 여러분, 진실한 사람과 손잡은 이 결과가 무엇이냐. 이런 아름다운 결과, 또 믿음의 신앙의 개혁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진실함이라는 것을 신실함이라고 바꿔서 설명하고 싶을 정도입니다. 여러분, 이 예후는 진실하고 신실했던 여호나답이라는 한 사람과 손을 잡고 이제 악을 제거하는, 그리고 우상을 제거하는, 그리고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의 잔당들을 제거하는 아주 믿음 가득한 이 행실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제게 떠올렸던 질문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 여러분들은 누구와 손을 잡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여러분, 누구와 친하고 누구랑 손잡고 누구랑 같은 시간들을 같이 시간을 많이 보내십니까? 신실한 사람입니까? 아니면 믿지는 않지만 나랑 지내기 편한 사람입니까?
그래서 여러분, 나는 과연 신실한 모습으로 살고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여러분 이 본문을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 역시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하나님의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이렇게 묻는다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진실함과 같이 내 마음도 진실하냐라고 묻는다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답하시겠습니까? 여호나답의 대답은 그러하다라고 이야기하죠. 여러분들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향하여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것이 마음만 가지고 있나요? 아니면 그것을 가지고 말씀을 품고 살아가나요? 그리고 품은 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삶 가운데 살아내고 계십니까? 그리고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한 답이 yes라고 하신다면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 누구와 정말 그야말로 같이 지내는 수준을 넘어서 여러분 누구와 같이 동역하고 연합할 것이냐라는 그 다음 질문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연합할 자와 연합하셔야 되고 동역할 자와 동역해야 됩니다. 여러분 단순히 삶을 지내기 위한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들의 연합은 무엇으로 이어졌지요? 신앙개혁으로 이어졌고 믿음의 신실함으로 이어졌으며 여러분 생명 구원하는 나라를 살리는 일에 여러분 동참하는 정말 연합, 손잡음, 동맹, 동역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연합하고 동역해야 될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게 여러분 가장 작게는 가정이죠. 여러분 가정에 우리 배우자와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여러분 동역의 길을 또 연합의 길을 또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됩니다. 여러분 각 가정마다 말씀에 바로 서게 되면 어제 우리 같이 나눴던 것처럼 여러분 인본주의를 쫓은 여러분 정말 기독인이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인본주의를 쫓아 사는 사람들이 요즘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 그 시대에 여러분 정말 주의 말씀을 붙들고 신본주의, 즉 하나님 중심주의로 우리 가정이 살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며 또 결단한 것을 가지고 삶 가운데 살아나는 이 삶이 각 가정마다 일어난다면 여러분 가정이 교회가 되고 그 정말 그 믿음의 사람들이 모인 교회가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 신실한 교회가 되고 여러분 강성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 시대에 그런 교회를 주목하시고 그런 사람들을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가정이 먼저 신앙으로 회복되는 믿음의 공동체요, 믿음의 동역체가 되어야 되며, 여러분 교회에서 정말 이제 여러분 셀가족을 통하여서 신실한 믿음의 동역자, 믿음의 동맹들로 세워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신실한 교회들이 이제 여러분 교단을 뛰어넘어 올해 요즘 시대에는 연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정말 코로나 이후에 보여지는 여러분 좋은 현상이지요. 그래서 신실한 사람들이 믿음의 조직들을 가지고 연합해서 주의 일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우리와 누구와 손을 잡느냐 이거에 따라 다른 결과가 일어나고 있듯이 여러분 마지막으로 묻습니다. 여러분들은 진실한 사람입니까? 신실한 사람입니까? 그럼 어떻게 신실하게 살아내고 계십니까? 각 가정에서부터 여러분 쌀가족에 이르기까지 또 우리 교회를 정말 향한 기도를 통하여서 정말 아름답고도 진실하고도 신실한 믿음의 동역의 삶이 우리로부터 시작되고 펼쳐지는 일에 값지고 귀하게 쓰임받는 저 여러분이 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